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요셉에게는 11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아버지는 특별히 요셉을 더 사랑했어요. 형들은 양을 쳤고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께 말하곤 했죠. 그러다 보니 형들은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두 번의 꿈을 꾸게 돼요. 먼저는 요셉의 곡식단에 형들의 곡식단이 절하는 꿈이고, 두 번째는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에요. 두 꿈은 모두 요셉이 높은 자리에 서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는 꿈이에요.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요셉을 더욱 싫어하며 하나님이 주신 꿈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시험해보기 위해 아버지 몰래 요셉을 다른 나라에 팔아버리는 나쁜 일을 저지릅니다. 요셉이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인가요? 아니죠. 형들 안에 있는 미움과 질투, 그리고 죄와 거짓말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만 때문이에요. 형들과 같이 행하지 않고 지혜롭게 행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기도하는 거예요. 요셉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 제게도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세요. 요셉과 같은 계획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고 말이죠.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어디든 함께 하세요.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갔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을 보호해 주셨고 또 요셉을 사랑하여 그 집에 복을 내려주셨죠. 그러나 어려움이 또 생겼네요. 주인은 요셉이 나쁜 일을 하도록 유혹하지만 요셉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다며 단번에 거절하고 누명을 쓴 채 감옥에 갇히게 돼요. 하나님 뜻대로 정직하게 살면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죄를 거절하는 용기는 아무나 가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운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요셉이 갇힌 감옥은 이집트 왕의 신하들이 오는 곳이에요. 어느 날 바로 왕의 음료수를 만드는 신하와 떡을 만드는 신하가 감옥에 왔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꿈을 꾸죠. 음료수를 만드는 신하의 꿈은 포도나무 세 가지에 열린 열매를 따서 바로 왕의 잔에 음료를 따라주는 것이었어요. 세 가지는 3일을 의미하는 것으로 3일 뒤 감옥에서 나가 바로왕에게 다시 음료를 드리게 될 것이라 말하니 떡 맡은 신하도 기대하며 꿈을 말하죠. 세 개의 떡바구니가 있고 바로에게 드릴 떡을 새가 쪼아먹는 꿈이었어요. 세 개의 바구니는 3일을 의미하는 것으로 3일 뒤 죽게 되는 꿈이었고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그대로 되었죠. 그러나 요셉은 여전히 감옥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에 가까이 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물론 어렵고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며 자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번에는 바로왕이 두 개의 꿈을 꾸게 돼요. 음료수를 만드는 신하는 요셉이 생각났고, 요셉은 바로왕의 꿈을 하나님의 지혜로 풀어주지요. 7년 동안 큰 풍년이 있은 뒤 다시 7년 동안 큰 흉년이 있을 것입니다. 곡식을 잘 모아두었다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해요. 하나님은 꿈의 해석뿐 아니라 해결 방법까지 허락해 주셨고, 요셉은 이집트 총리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졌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이 되게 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을 통해서 요셉의 모든 가족을 살리는 것이었죠. 흉년이 시작되었고 요셉의 형들도 양식을 얻기 위해 이집트에 왔어요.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죠. 내가 바로 형들이 판 요셉이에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이곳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에요. 아버지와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오세요. 제가 살 곳과 양식을 다 마련할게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고 형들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었어요. 또한 먹을 것과 살 곳도 주었죠. 하나님은 요셉에게 복을 주실 뿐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아요. 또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고 오히려 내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힘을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하는 멋진 사람이죠. 우리 모든 가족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신뢰하기를 축복해요. 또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지혜를 서로에게 흘려보내는 아름다운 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